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야훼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야훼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야훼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야훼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아멘.
잊지 말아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잠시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소통 전문가, 인기 강사인 김창옥 씨가 이제 얼마 전에 알츠하이머 증세가 있다는 그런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이제 오십 세인데 몇 년 전부터 자꾸만 깜빡깜빡 잊어버린 일이 생겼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갈수록 심해져서 이제 병원에 가보니까 알츠하이머 유전자가 있다 하는 그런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가장 두려운 것이 뭔가 하면 이제 엄마가 지금 팔십칠 세이신데 자기가 그 엄마를 못 알아보는 일이 생길까 봐 이제 그게 두렵고, 또 삼 년 전에 돌아가신 아버지와 뭐 얼마 안 되는 그런 좋은 기억이 있는데 그것을 잊어버리게 될까 봐 두렵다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잊어버린다는 것은 우리를 당황스럽게 만들고 두렵게 만드는 것이죠. 오늘 신명기 말씀은 이스라엘의 지도자 모세가 백성들에게 한 설교, 권면인데요. 여러 번 반복해서 나오는 내용이 있잖아요. 잊어버리지 말아라, 기억해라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팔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야훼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야훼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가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옛말에 은혜는 물에 새기고 원수는 돌에 새긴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우리 인간의 연약한 심성을 표현한 말인데, 우리가 은혜는 쉽게 잊어버립니다. 물에 새기는 거죠. 반대로 원수는 돌에 새깁니다. 잘 잊어버리지 않고 마음에 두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반대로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은혜는 돌에 새기고 원수는 물에 새길 수 있다면 우리의 인생이 훨씬 더 아름답고 행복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 돌에 새겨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돌에 새겨야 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비극은 잊어버리는 것으로 시작됐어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출애굽의 은혜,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또 홍해를 가르시고 구원해 주신 그 은혜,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여주신 그 은혜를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목이 마르다고 원망하고 만나가 지겹다라고 원망을 했던 것이죠. 여러분, 그 잊어버림과 원망이 얼마나 큰 불행을 초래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땅에 들어가지 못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갈릴리 어느 마을에 들어가셨을 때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간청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러자 예수님께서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그래서 그들이 가던 중에 나음을 입었어요. 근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그 중에 한 사람만이 예수님께 돌아와서 인사를 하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너희 열 명이 다 나음을 받지 않았느냐? 아홉은 어디 갔느냐? 너 하나만 영광을 돌리러 왔구나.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이 아홉 명의 행동이 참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나병을 고침받았어요. 그 큰 은혜를 입었는데 예수님께 와서 당연히 감사 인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감사 인사를 해야죠. 근데 아홉 명은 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그 사람들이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그들은 자신의 병이 나았다는 것에 마음을 빼앗겼던 거예요. 거기에 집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으로 기뻐하고 흥분했던 거예요. 야, 내 병이 나았다. 깨끗해졌다.
이제 사람들 당당하게 만날 수 있어. 데이트도 할 수 있고 파티에 갈 수도 있어. 그러면서 자기의 병 나은 그것에 마음을 빼앗겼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의 몸을 낫게 해주신 예수님, 예수님의 은혜를 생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귀한 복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 복에 빠져서 그 복을 주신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감사하지 않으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말합니다. 신명기 팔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야훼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아멘. 사람들은 그런다는 거예요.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하지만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잘해서, 내가 열심히 해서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겸손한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더 풍성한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누군가의 은혜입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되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준 사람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통로 가운데 한 가지는 사람을 통해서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사람에게 받는 은혜가 참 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열심히 기도하면서 그들을 이끌었던 지도자 모세가 있었고요. 또 모세 혼자서 다 할 수 없으니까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이 백성들의 대소사를 관리하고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레위 지파는 성막을 세우고 철수하고 예배를 준비하고 진행하는 일을 했고요. 여호수아는 전쟁이 나면 군사들을 이끌고 나가서 열심히 싸웠던 거예요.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헌신이 너무나 귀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섬기는 교역자들이 있고요. 우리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우리 권사님들이 있고요. 지구역장님들이 헌신하고 있고요. 교회 학교 교사들이 있고, 우리 찬양대원들이 있고, 각자 맡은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 한 분 한 분의 헌신이 귀한 줄로 믿습니다. 그들의 헌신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는 거예요. 제가 참 좋아하는 담쟁이라는 시, 예전에 읽어드린 적이 있는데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담쟁이. 저것은 벽, 어쩔 수 없는 벽이라고 우리가 느낄 때 그때 담쟁이는 말없이 그 벽을 오른다. 물 한 방울 없고 씨앗 한 톨 살아남을 수 없는 저것은 절망의 벽이라고 말할 때 담쟁이는 서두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간다. 한 뼘이라도 꼭 여럿이 함께 손을 잡고 올라간다. 푸르게 절망을 다 덮을 때까지 바로 그 절망을 잡고 놓지 않는다. 저것은 넘을 수 없는 벽이라고 고개를 떨구고 있을 때 담쟁이 잎 하나는 담쟁이 잎 수천 개를 이끌고 결국 그 벽을 넘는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담쟁이처럼 함께 손을 잡고 우리 앞에 있는 벽을 넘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여러분 곁을 지켜준 고마운 사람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배우자들에게, 또 자녀들에게, 또 여러분의 가까이에 있는 교우들에게 고맙다는 그 인사의 말 한마디 꼭 건네시기를 바랍니다. 너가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맙다. 여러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올 한 해 내 곁에 있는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들을 더욱더 사랑하고 그들과 함께 손을 잡고 함께 기도하며 인생의 어려움을 헤쳐나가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기쁨으로 행복하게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요, 우리의 기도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 우리가 무엇을 드릴 수 있습니까? 몸밖에 드릴 것이 없어 이 몸을 드립니다 하면서 우리는 헌신하는 거죠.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립니다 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봉사를 통해서 헌금을 통해서 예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방법이 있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도와주는 것, 그것이 예수님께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올 한 해 한 영혼을 여러분 꼭 주님 앞으로 인도하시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전도 대상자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영혼을 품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로 인도하시기 바랍니다. 오월, 오월 달에 이제 새생명 전도 축제를 할 텐데 여러분이 품고 기도하고 전도해야 되는 그 영혼 여러분 잊어버리지 마시고 여러분 가슴에 품고 기도하시고 또 교회로 인도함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은혜의 통로, 축복의 통로로 여러분 귀하게 쓰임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계적인 지휘자 정명훈 씨가 예전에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는데요. 음악적인 테크닉을 배우고 익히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었지만 음악의 깊이를 이해하는 것은 삼십 년이 걸렸다. 그 말을 듣고 나 자신을 좀 생각해 봤어요. 나에게는 신앙의 깊이, 사역의 깊이가 있는가? 나도 이제 사역을 시작한 지 삼십 년이 다 되어 가는데 나는 그 신앙의 깊이를 이해하고 있고 가지고 있는가? 나에게는 그 깊이가 있는가? 이 질문을 해보게 됐어요. 여러분, 우리가 세월이 흘러갈수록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가져야 되는 신앙의 깊이가 무엇일까요? 사랑 아닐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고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켜야 될 가장 큰 계명이 사랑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셨고 교회의 핵심 가치가 사랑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작년보다 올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더 깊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여러분 주위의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기는 사랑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는 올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환난 가운데서 지켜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그 어느 때보다도 깊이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올 한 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올 한 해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여러 가지 일들, 좋은 일이든 그렇지 않은 일이든 우리를 강하게 하고 성숙하게 하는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좋은 길로 가게 되고 좋은 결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예수님 안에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마음판에 새기시고 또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의 고마움을 잊지 마시고 우리의 기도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기억하셔서 올 한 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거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붙들려서 어려움을 넉넉히 이겨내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저희들을 하나님 품 안에 품어주시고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님의 크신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그저 그저 겸손하게 낮아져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고 그 은혜 가운데 거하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천이십사 년 새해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을 아름답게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몸된 우리 교회가 평강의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만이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함께 하시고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